오백 년 전 피렌체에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. 그는 미술에 대한 뛰어난 재능이 있었지만 현실적인 문제로 자신의 재능을 마음껏 펼칠 수 없었습니다. 어느 날 메디치 가문이 이러한 화가의 예술적 재능을 알게 되었고 그를 위한 아낌없는 후원을 시작했습니다. 얼마 지나지 않아 피렌체의 청년 예술가는 거장이 되었고 나아가 르네상스 시대를 열게 되었습니다. 그 가난한 청년의 이름은 바로 미켈란젤로입니다. 이천이십 년 강남에도 한 남자가 있습니다. 그 사람은 바로 미래통합당 강남갑 후보 태구민. 미켈란젤로의 작품은 혼자 만든 것이 아닙니다. 많은 분들의 도움으로 만들어진 것입니다. 더 나은 나라, 살고 싶은 우리의 세상을 위한 여러분의 후원이 살기 좋은 우리의 미래를 만듭니다. 적극적인 여러분의 참여를 기다리겠습니다.